코 수술을 한다면 무조건 티나고 오똑하게 만들어야 될까요? 그건 아닙니다. 티 안 나는 코끝 성형을 통해서 자연스럽고도 예쁜 코를 만들 수 있습니다. 저는 코가 높아지는 걸 원하진 않지만 코끝이 너무 퍼져 있고 둥그레 보이는 느낌을 개선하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가장 간단하게 코끝을 갸름하고 자연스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코끝 연골 묶기입니다. 우리의 코끝은 두 개의 연골이 아치 모양으로 만나면서 생기는 형상을 하고 있는데요. 그 사이가 많이 벌어져 있는 경우에는 연골 묶기라는 수술이 도움이 됩니다. 서로 벌어져 있는 연골의 끝과 끝을 실을 이용해서 이렇게 모아준다면 코끝이 갸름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이 수술은 다른 연골이나 보형물을 넣지 않는다는 점에서 아주 자연스러운 결과, 그리고 보형물에 대한 부담감을 갖지 않아도 된다는 점에서 가장 간단한 수술로 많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연골이 너무 작거나 많이 벌어져 있지 않은 경우에는 연골 묶기를 해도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연골 묶기를 통해서 바닥을 견고히 만들어준 뒤에 코끝에 귀연골을 이용해서 높이감을 좀 더 준다면 좀 더 예쁘고 갸름한 느낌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가 귀연골을 사용하게 되면 귀 뒤쪽에서 흉터가 보이지 않게 연골을 채취한 뒤에 묶어놓은 연골 위에 적당한 위치를 잡고 고정을 해준다면 코끝이 좀 더 앞쪽으로 돌출되게 되고 피부가 팽팽하게 당겨지면서 좀 더 갸름한 느낌을 줄 수 있게 됩니다. 자, 코끝이 아주 살짝 들려 있거나 혹은 아주 약간 아래쪽으로 떨어져 있는 경우에도 귀연골을 이식하는 방향을 조절함으로써 들린 코와 화살코를 적당히 교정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콧구멍이 심하게 보일 정도의 들린 코나 인중이 코끝에 의해서 가릴릴 정도의 화살코라면 사정은 좀 다릅니다. 단순히 코끝에 귀연골을 얹어만 주는 것으로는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기는 어렵고, 들려있는 코끝을 뒤쪽에서 밀어서 정면을 보게끔 내려준다거나 아니면 너무 떨어져 있는 코끝 연골을 들어서 정면으로 올려주는 그런 과정들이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 이 수술을 비중격 또는 귀연골을 사용해서 기둥을 세우는 방법으로 수술을 할 수 있습니다. 꼭 보형물을 사용하지 않고도 콧대를 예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매부리가 있는 경우엔 매부리를 깎아주고 또 움푹 들어간 부분이 있다면 남는 연골을 다져서 이식해준다면 보형물 없이도 매끄러운 콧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양쪽으로 벌어져 있는 이 콧날개를 줄여주고 입술과 만나는 이 콧볼의 바닥을 줄여주는 수술을 콧볼 축소라고 합니다. 벌어진 정도와 모양에 따라서 절개를 할 경우도 있고 절개 없이 코 안쪽으로 실로만 묶는 방법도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본인의 상태에 따라서 흉터 없이도 콧볼을 갸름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 콧볼이 넓은 분들은 한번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일주일 정도는 붓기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넓게 퍼져 있던 코끝이 수술을 통해서 갸름해지고 적당히 높이감이 생겼기 때문에 붓기가 있는 동안에도 수술 전보다 더 갸름해 보이는 것이 대부분입니다.